안녕하세요. 언어치료사 이상은입니다. 오늘은 말더듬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아이의 말더듬 때문에 혹은 본인의 말더듬이 어렸을 적 시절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지속되어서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사실 실제 말더듬을 겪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게 어려움 정도로는 표현이 안 돼요. 굉장히 이거는 고통 수준의 어떤 부담이거든요. 이제 아동기의 말더듬과 성인기의 말더듬이 연속선상에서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분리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아동기의 말더듬에 대해서 가정에서 어떻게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지를 나눠볼까 합니다. 한 3살에서 대여섯 살 정도의 아이들을 둔 부모님이시라면 한 번쯤 아이가 말소리나 단어를 반복하여서 더듬는 것처럼 말하는 경우를 좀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면 가방을 이야기한다고 할 때 엄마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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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엄마 가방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이것은 아이가 한 두세 살에서 대여섯 살 사이에는 굉장한 언어적 폭발기를 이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달 과정상에서 이러한 말더듬 현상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언어적 폭발기를 겪으면서 아이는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아지죠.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떠올라지는 어휘도 많아지고 구문도 길어지고 그렇게 되는데, 입술이나 혀 같은 어떤 발음을 돕는 기관들 혹은 성대가 될 수도 있고 말산출을 돕는 기관들의 발달이 그 언어적 발달을 따라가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속도를 따라가주지 못하니까 발음이 동시적으로 이제 되지가 않고 근육 운동에 붕괴가 생기게 되면서 이제 말더듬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약 아이가 언어 폭발 시기에 이런 말더듬을 보이게 된다면 그냥 모른 채 하고 지나가 주시는 것이 좋고요. 환경적으로 느린 말 속도를 아이에게 들려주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말산출 기관들이 발달을 하면서 말더듬 현상은 자연스럽게 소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말더듬 소인을 가지고 있는 아이일 경우에는 이러한 언어적 폭발기를 지나더라도 말더듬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지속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 말더듬 소인이라고 하는 것은 선천적인 어떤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유전적으로 엄마나 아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 중에서 말더듬는 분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또한 이제 뇌 분화가 이루어지잖아요. 이게 발달적으로. 근데 언어와 이해와 산출을 돕는 좌뇌와 운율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우뇌가 적절하게 뇌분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곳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좌뇌와 우뇌 기능들이 불균형하게 발달이 되게 되겠죠. 이러한 경우에도 말더듬이 생길 수가 있어요. 또한 말 언어 능력이 그냥 선천적으로는 취약한 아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러한 아이일 경우에도 말더듬 소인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러한 선천적인 취약성을 가지고 있어도 후천적인 환경적인 요인이라든지 발달적인 요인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이것이 선천적인 어떤 취약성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면 말더듬은 발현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따라서 아이에 대해서 유심히 관찰해 주시고 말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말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은 어떤 것을 뜻하냐 하면요. 후천적인 발달, 환경적인 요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신체 발달, 정서적 발달, 인지적 발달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또한 정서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말더듬이라는 것은 심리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정서적인 안정을 갖추는 것이 굉장히 좀 큰 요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적인 요구가 아이의 능력에 비해서 그것을 뛰어넘어서는 안 돼요. 아이가 그 정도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너무 길고 복잡한 문장을 이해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그것을 이야기하게 한다던가 했을 때 본인의 어떤 능력치보다 더 큰 언어적 요구가 있을 때 아이는 말을 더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않을 정도로 아이의 수준에 맞춘 언어적인 환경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말더듬 소인을 가지고 있어서 계속적으로 말을 더듬는 것이 관찰이 된다면 가정에서는 어떻게 좀 도와주는 것이 좋을까요? 일단은 유아일 경우에는 자신의 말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 없죠. 본인이 말을 더듬으면서도 내가 말을 더듬는 것을 인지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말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없을 경우에 괜히 치료실을 찾아서 치료를 받고 본인의 말에 대한 피드백을 듣고 이런 것이 본인의 말의 인식을 더욱더 부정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다 보면 몸에 긴장이 들어가게 되고 나는 왜 이렇게 말할까 더 긴장돼서 더 더듬어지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말 더듬지만 본인의 말에 대한 인식이 없는 유아일 경우에는 치료실을 당장 찾기보다는 가정에서 환경적인 조정을 해주시는 것이 더 바람직할 수 있어요. 그러면 환경적으로 어떻게 좀 조정을 해주시면 좋을까요? 제가 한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동 주변의 사람들이 아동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고 아이가 자주 접하는 사람들은 아이한테 말할 때 천천히 느린 말 속도로 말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이가 들을 때 아, 이것이 일반적인 말 속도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또한 본인도 그것을 모방하여서 천천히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말 더듬는 아이들을 보면 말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호흡이 불안정한 경우를 많이 봅니다. 본인의 용량은 작은데 그거 이상의 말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말도 빨라지고 호흡도 불안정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느린 말 속도를 유지하는 것은 말더듬 치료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주변에서 말 속도를 늦춰주셔야 돼요. 엄마가 좀 느리게 말하는 거, 안정적으로 말하는 것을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아이한테 들려주실 때는 빠른 말 속도, 원래 본인의 말 속도가 아니라 천천히 말할 수 있도록 이러한 말 속도로 들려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날숨에 말하는 것을 알려주셔야 돼요. 우리가 호흡에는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죠. 들이마시는 숨을 들숨이라고, 후 내쉬는 숨을 날숨이라고 하죠. 그런데 아이가 이것도 말속도랑 관련이 있기도 하고 혹은 단독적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본인의 말을 이렇게 이제 날숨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불안정해지죠. 말속도도 빨라지고 호흡 조절이 안 되고 그렇다 보니까 모든 말산출을 할 수 있는 근육들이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서 말더듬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할 때는 들숨이 아니라 날숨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상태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것을 아이한테 인식시켜주고 그것을 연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몸의 긴장을 풀고 편한 상태에서 살살 말하는 것을 인식시켜주고 그것을 연습시켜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몸에 긴장을 하게 되면 어떨 때 긴장을 하죠? 심리적으로 불안할 때 긴장을 하게 되죠. 불안해서 긴장을 하게 되면 몸에 힘이 들어가고 근데 이게 몸에 힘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말할 때 사용하는 이런 발음 기관들도 다 근육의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힘이 들어가면서 이런 근육들이 적절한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더듬이 생기고 몸에 긴장이 되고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 부정적인 어떤 운동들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것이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말은 편안한 상황에서 살살 이야기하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근데 아이한테 살살 얘기해봐, 몸의 긴장을 풀어봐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아이가 알아듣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야, 누구야, 나비처럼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살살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힘을 줘서 공룡처럼 얘기하지 말고 살살 이야기해보자. 몸에 힘을 풀고 목에도 힘을 풀고 우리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이제 아이를 좀 이해시켜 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천천히 말하는 거, 몸에 힘을 풀고 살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날숨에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아이한테 알려주시고 함께 또 이제 주변 분들도 그렇게 해주셔야겠죠. 아이가 그렇게 말했을 경우에는 무한히 이제 칭찬해 주시고 잘했다고 표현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말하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것이고 좋은 것이구나를 아이가 느낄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됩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아이가 말더듬을 보일 때 왜 그렇게 얘기하지 말랬잖아. 너 지금 잘못 얘기했어. 좀 말더듬고 있잖아. 이렇게 이제 지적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하지만 요런 방법은 사실 아이의 말더듬 완화에 크게 도움이 안 돼요. 부정적인 말에 대한 인식만 높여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천천히 또 안정적인 말 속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이의 정서적인 부분, 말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잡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맙습니다.